하나님은 사탄을 제한하심. 욥기 일 장 십이 절. 오직 그의 몸에는 네 손을 대지 말지니라. 만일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들이 그분을 얻을 수 있도록 그들의 생존을 위해 그들을 보존하는 경계선을 정하지 않으셨다면 사탄은 그 잔인한 본성으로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들을 손상시키기 위해 얼마든지 공격하려고 했을 것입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하나님께서 사탄을 심판하신 후에도 그분의 특별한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 어느 정도 그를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비록 그가 성도들을 자유롭게 참소하고 공격하고 손상시키고 핍박하고 순교자가 되게 하도록 허락하셨을지라도 하나님은 항상 그분이 허락하신 한계 안에서 사탄을 제한하십니다. 욥기 라이프 스터디 중에서 아직 어둡지만 우리는 새벽을 의심하지 않는다. 비록 보이지 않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는다.